안녕하세요. 오늘 날씨 어때? 기상캐스터 김민지입니다. 오늘 나가실 땐 KF80 이상의 보건용 마스크를 꼭 착용하셔야겠습니다. 어젯밤 서울은 평소에 6배가량 높은 먼지 농도를 보이며 수도권에는 미세먼지 경보가, 충청에는 미세먼지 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북서풍을 타고 온 황사 때문인데요. 오늘도 대기정체 지수가 높아 먼지가 머무르면서 전국적으로 공기가 탁하겠습니다. 한편 어제 단비가 내리긴 했지만 중부지방으로는 비가 많이 오지 않아 건조특보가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오늘 전국의 하늘은 흐리겠습니다. 제주도에는 오전부터 5에서 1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북서풍을 타고 온 황사와 함께 찬 공기도 들어왔는데요. 기온을 끌어내리며 오늘 아침 공기는 어제와 사뭇 다릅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 5도, 대전 4도로 어제보다 3도에서 많게는 10도가량 낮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살펴보면 서울이 16도, 대전 17도, 부산 17도로 어제보다 5도 정도 낮겠습니다. 미세먼지 농도는 경남과 제주가 보통, 이외 지역에서는 나쁨 수준으로 보이고요. 또 미세먼지 경보와 주의보는 계속해서 유지 중입니다. 호흡기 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초미세먼지 농도는 충남과 호남에서 나쁨이, 이외 지역에서는 보통 수준이 예상됩니다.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 없이 대기는 계속해서 메말라가겠습니다. 불이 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날씨 어때? 기상정보였습니다.